오히려 저는 6,580원까지 열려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만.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의 주식 어때는요, 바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보통 이제 적자가 나는 바이오 기업을 미국 회사에서 인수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이 주가만 지금 분석할 게 아니라 도대체 왜 파라텍시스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를 인수를 하는지 그 이유와 주가 흐름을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로카가 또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1번 채널이 있으니까 실시간으로 또 채널에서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하고 무료이고요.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이번 주말에도 다음 주에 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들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다음 달 8월 초에 주주총회를 앞두고 사명 변경 및 이사진 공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가상자산 전문 미국 헤지펀드 파라텍시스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계열사인 파라텍시스 홀딩스는 오는 8월 초 예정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주주총회에서 선임할 이사회 후보자 명단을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6월 달에 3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서 최대 주주가 기존 이정규 대표의 7인에서 파라텍시스 코리아 펀드의 1인으로 변경이 된다고 공시한 바가 있고, 새 최대 주주의 지분율은 약 37%에 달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바이오 기업을 인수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적자가 나고 있는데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를 제가 뭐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뭐 자산 단체도 아니잖아요. 뭐 자원봉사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돈이 뭐 지금 뭐 몇 조, 수십 조여가지고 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를 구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도 아니라는 말이죠. 게다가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지금 계속 지금 적자예요, 적자. 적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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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돈도 없고 부채는 있고, 이런 기업을 도대체 왜 인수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좀 두 가지의 좀 이유를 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 좀 두 가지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그 기업이 보유한 기술이나 또는 파이프라인의 잠재적인 가치가 숨어 있을 가능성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2015년 설립된 신약 개발 전문 기업으로 2019년 코스닥 기술 특례 상장을 통해 시장에 진입을 했는데, 특발성 폐섬유증, 암 등 이러한 미충족 의료 수요가 높은 질환을 중심으로 혁신 신약을 개발하고 있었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임상 실패에도 불구하고 기술 이전 가능성을 남아있다고 하면은 인수자가 이를 통해 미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도 한 가지 좀 포인트가 될 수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것보다도 또 다른 관점으로는요, 지금 인수자가 기존 사업과 다른 새로운 신사업으로 다각화를 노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의 경우에는 미국 가상자산 기반의 헤지펀드 파라텍시스가 경영권을 인수하며 이 비트코인 treasury 플랫폼 같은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사업을 통해서 지금 무언가 지금 이제 그 계획하고 있는 바가 있으니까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를 인수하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 이러한 점들이 일단 뭐 구체적인 내용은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지금 이러한 이슈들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의 6월 중말부터 상한가를 연달아 끌어올렸고, 지금은 최근에 2050원 자리 위에서 매수 물량이 들어오면서 2750원 위에 주가가 지금 위치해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3580원과 2750원 자리에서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 근데 요 종목이 최근에 세력들 쪽에서는 매수 물량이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외국인의 이 매도 물량을 누가 받아주고 있어요? 개인들 쪽에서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를 자칫 잘못하다가는, 예, 물론 뭐 이제 여기 뚫고 상한가도 갈 수는 있지만, 그죠? 오히려 저는 6,580원까지 열려 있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만, 예, 일단 우리가 만약 이제 이 종목이 갑자기 또 투매가 나올 경우도 대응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올라가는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락할 경우도 우리가 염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러한 이제 그 일단 8월 초에 그러한 이제 뭐 주주총회를 앞두고 있다고는 하지만, 만약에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가 종가상으로 2,750원을 이탈을 하면은 일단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줄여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2,050원을 이탈한다. 그러면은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갑자기 또 이제 날아갈 수도 있는 부분에 있어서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예, 그만큼 많이 올라간 만큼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 종목이 새롭게도 상승 출발을 보이기 위한 신호탄은 어디다? 3,580원을 뚫어줄 때요. 여기 3,580원을 뚫어줄 때 저는 가볍게 4,250원 뚫고 어디까지? 그 위에 상단 영역까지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자, 왜 3,580원이 중요하냐? 요 자리를 돌파할 땐 강한 이러한 우리가 좀 상승을 볼 수 있는데, 3,580원 보세요.
여기 뚫어주면서 거래량 들어온 그 다음날 요렇게 바로 4250원 위로 뚫어주고 같은 거래량임에도 불구하고 더 힘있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만큼 4250원 위에서는 물량이 지금 뭐 저항대가 물론 저항 라인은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3580원보다는 그래도 가볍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4250원 여기 딱 3580원 지켜주면서 4250원 또 뚫어주고 어디까지? 요렇게 6580원까지 딱 찍을 25년 상반기, 올해 상반기 이러한 배경을 보였죠. 그리고 그 이후에 여기까지 찍고 나서 이제 주가가 빠졌지만 만약에 물려 있으셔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일단은 이제 4250원을 혹시라도 이제 그 찍었을 때 좀 대응을 좀 하시고 여기 뚫어준 이후에는 우리가 그 6580원 요 상단 영역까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는 여전히 저는 이제 지금 아직까지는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 긍정적이긴 하나 월요일날 2750원 위에서 일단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매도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아까 앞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러한 대응 시나리오 꼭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기타 관련된 이슈나 공시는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1번 채널에 올려드릴 것입니다. 여기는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요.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채널 링크는 영상 하단에 걸어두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바로 참여가 가능하고 구독자 멤버십 무료 채널에서도 장전 시초가 검색기에 뜬 종목과 장중 실시간 종목, 메이저 수급 종목까지 제가 그 당일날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무료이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모두 주식 투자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